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신키트가 나왔습니다. 플레이어 레벨 15렙을 찍으시면 탈리아 키트를 얻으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무료니까 여러분들도 얼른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탈리아 능력을 커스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바로 실전으로 가볼까요? 냉. 탈리아 키트 능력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상점에서 보시면 달걀하고 닭을 살 수 있습니다. 두 개 다 가격이 똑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배드워즈 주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달걀 구매를 해주고 설치를 해줍시다. 이게 다 자라면 닭이 태어날 거예요. 다 자랐습니다. 이 닭으로는 판매를 할 수 있는데요. 아까 저희는 철 22개였는데 1분마다 가격이 변동이 됩니다. 저희는 아까 달걀을 철 22개로 구매를 했거든요. 닭을 판매를 하시면 철 66개로 판매가 된다고 하거든요. 배드워즈 주식입니다. 에메랄드 1개로 가격이 변동이 됐습니다. 저희는 아까 전에 철 66개로 달걀을 구매를 했잖아요. 닭을 판매를 하시면 에메랄드가 1개가 들어왔죠. 이 닭은 무슨 능력이 있냐면 최대가 3마리가 소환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닭 친구들은 적군을 공격을 해줍니다. 적군이 닭을 때리시면 닭은 죽는 게 맞겠죠. 대장간에서 닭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총 5단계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이 닭은 누구처럼 귀엽네요. 게임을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단검 사줍시다. 첫 번째 가격은 철 33개라고 하네요. 달걀 한 개 미리 사줄게요. 이 달걀은 에메랄드가 나중에 엄청 많을 때 판매를 해주면 될 것 같겠죠. 바로 달려가는 거야. 달려가자. 내가 침대 깰게. 잡아봐 우리 친구. 나이스. 마무리 해줄게요. 죽어 죽어. 잘 가라. 저희 팀 보고 핵이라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이제 좀 핵처럼 보이긴 하죠. 하하하 진짜. 여기 있는 닭들 다 자랐습니다. 이 닭들이 상자에 넣어지나? 아, 안 넣어지네. 무조건 들고 있어야 됩니다. 던질 순 없네요. 던지는 것도 안 되고 상자에 안 넣어지네요. 무조건 써야 되네. 나랑 놀 사람 어디 있니? 설치해줍시다. 닭아 공격해라. 꽃기요. 다 잡아. 닭 얼른 공격을 해. 안돼. 지금은 초반이라서 그렇지 나중에 몇십 개 몇백 개 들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알들 빨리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알들이 나중 가면 에메랄드로 바뀌기 때문에 철로 있을 때 무조건 많이 사주셔야 됩니다. 이게 나중에 엄청나게 떼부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Flying lucky block 제발 백팩! 까비오. 이것도 나쁘지가! 이제 가격이 에메랄드 한 개라고 합니다. 계속 올릴 거예요. 안돼. 죽어. 죽어라. 바이바이. 침대가 터졌기 때문에 안전하게 천천히 해줍시다. Hi. 내가 캘 거지롱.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위치 바꿔주고. 뭐야 이 친구 뭐야.
나이스, 잘 가라. 에메랄드 6개로 다 알들 사줄게요. 저는 이게 투자가 보입니다. 투자를 해야지 나중에는 큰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설치 해줍시다. 다 공어로 올려줄게요. 우리 이제 닭은 공어의 닭입니다. 이 공어는 배드워즈에서 가장 센 가못이거든요. 오, 에메랄드 맛있어. 에메랄드 18개로 다 사줍시다. 저는 투자를 하는 거예요. 뭐야, 실수로 바꿨네. 다시 사주면 됩니다. 어차피 가격 똑같을 거예요. 아하하, 우리는 부자가 될 거야. 땅 넓혀야 될 듯. 우리의 재산이야 이거는. 지금 수확을 안 해줄게요. 지금 수확을 하시면 상자에도 못 넣기 때문에 나중 가서 수확을 해줍시다. 나이스! 플라잉 백팩 나왔죠. 이제 게임 끝났다. 닭 한 마리 설치해줄게요. 공어의 닭이 가라. 꼬꼬댁 30인데 데미지가? 잘못 본 건가? 한대. 닭아 공격해. 17 데미지. 공격해라. 우리 닭을 치킨으로 만들지 말라고. 나이스. 귀엽게 생겼네요. 누구처럼 말이죠. 저라고 말씀 안 드렸어요. 뒤쪽에다가 땅을 넓혀줄게요. 여기다가 닭공장을 만들자고. 아주 크게 저희는 농사를 지을 거예요. 이 정도만 해줍시다. 이제 다 수확해줄게요. 공간 옮기자. 어허허, 맛있겠군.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오늘 저녁 치킨 먹을게요. 66개 에메랄드 1개지. 바로 판매해줄게요. 다 판매해준 다음에 에메랄드 112개로 달걀을 사줍시다. 나중 가면 에메랄드가 7개도 나오기 때문에 아주 투자가 되겠죠? 왜 아까 전부터 에메랄드 한 개만 되지? 이거 패치된 건가? 리뷰했을 때는 7개까지 떴거든요? 예, 설마 잠수함 패치한 거면 좀 너무한디? 오케이, 다 늘려줬습니다. 나중에 더 확장해줄게요. 이 닭공장은 언제 끝날지 몰라. 계속 설치해줍시다. 몇 마리는 먹어줄게요. 이제 좀 써보자. 20마리 정도 써줍시다. 또 설치해줄게요. 닭 농장인데? 24마리 장착했습니다. 우리 꽃기호의 힘을 보여주자. 타이탄 한번 잡아볼까? 닭으로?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공격해! 닭들은 타이탄을 공격을 안 하네요. 다른 친구들 공격해주면 되겠죠? 한 마리 공격해라. 속도는 사람보다 느리네요. 그래, 잘하지. 나이스. 우리 친구도 잡아줄게요. 공격해라 닭들아. 오, 에메랄드 2개로 됐습니다. 나이스. 이득이죠. 후반대에 가면 에메랄드가 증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 우리 친구 좀 센데? 공격해라 닭들아, 공격해. 그치, 잘하지. 그치 그치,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기요.
여기다가 3마리 설치해 줄게요. 적군이 올라오면 바로 죽습니다. 그치, 공격 잘하지. 잘하고 있다. 나이스. 잘 가라 에메랄드 냠냠 냠. 곧 있으면 침대가 터지기 때문에 유보원까지만 설치해주고 19분 때 가격 보고 다 판매를 해줄게요. 와, 엄청 많이 설치했는데? 이게 바로 닭농장이지. 에메랄드 한 개로 변동이 됐어요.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수확해줄게요. 이게 제가 볼 때는 초창기에 나올 때 에메랄드 7개로도 됐거든요. 그거는 패치를 한 것 같습니다. 너무 사기긴 해요, 제가 생각을 해봐도. 닭 300마리 장착했습니다. 이 닭들을 어느 친구한테 공격을 해줄까요? 너냐? 닭의 힘을 받아라. 나이스, 잘 가라. 저 렉 백 걸려서 큰일 날 뻔했거든요. 알아서 죽어줬습니다. 오! 나이스! 에메랄드 3개로 됐죠? 이제 다 판매해줄게요. 판매 가자! 935개를 닭으로 바꿨네요. 이게 바로 배드워즈식 투자입니다. 다 사줄게요. Flex 하는 거야, flex. 닭으로 게임을 끝내야 되는데 다 바꿔버렸네. 다시 태어나렴. 기다려줄게요. 완전히 이거 잘 판매를 해야 되네. 어? 부활했다. 부활했습니다. 보이드닭 준비됐니? 네, 됐습니다. 됐다고 하네요. 에메랄드 flex 해주면서 갑시다. 어디 있니? 잡으러 갈게요. 여기 있네요. 나의 닭을 받아라. 닭, 닭. 공격해, 닭. 공격해. 열심히 공격해. 내가 계속. Nice. GG. 다음 판 넘어가 볼게요. 완전히 사기인데? 상대팀 닭도 제가 수확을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한번 수확해봅시다. 다 잘한 거 보면 수확해줄게요. 안돼, 쫓아오지마. 미안해, 나 아무 잘못 안 했어. 미안하다, 닭. 먹어줄게요. 오, 수확 진짜 되네? 설치해주고 튀어버려. <laughs> 오, 이거 진짜 남의 거 뺏을 수 있네요. 미안해 닭, 따라오지 마라 닭. 아니 이거 언제까지 따라오는 거야? 저기서 계속 따라오거든요. 너는 잘못 온 거야. 내가 누군데? 내가 바로 PMY라고. 닭들이 끝까지 따라오는데? 나도 닭 있어. 너네만 있는 거 아니야. 적들 닭 수확해줍시다. 나이스! 4마리. 맛있어. 철로 바꿔줄게요. 바꿔준 다음에 내가 아이템을 쓰자고. 고마워. 잘 먹었다. 나이스 컷. 아니 우리 집, 아 잠만, 아니 달걀 설치해줄게요.
뭐야, 게임 왜 끝났어? 아니 이거 제대로 즐기지도 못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적군들은 제가 무서웠기 때문에 바로 도망을 친 것 같아요. 오늘은 탈리아를 써봤는데요. 이 탈리아가 아일랜드에 있는 상인입니다. 재탕이다, 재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탈리아 재밌게 썼습니다. 빠이빠이.